상대에게 기대하는 것을 상대에게 베풀어라. 아리스토텔레스가 말씀하셨네요. 혹시 어떤 상대가 나에게 많이 친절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내가 많이 친절하십시오. 예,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또 하나의 살을 또 준비했습니다. 괴강살. 듣기에도 별로 좋지는 않다, 그죠? 근데 이 괴강살이 뭐냐면 우두머리 괴자입니다. 그러면 이 우두머리 괴자가 어디에서 들어오느냐? 이제 제자들 만신들이 보면 북두칠성이라고 이렇게 보면 국자처럼 생긴 뭐 이런 게 있죠, 그죠? 예, 요 네 개, 앞에 있는 네 개, 요거를 우리가 우두머리 괴자라고 <laughs> 표현을 합니다. 이게 결과적으로 북두칠성의 별자리 네 개, 여기에 돼 있는 요 사람들이거든요. 누가 이렇게 괴강살을 또 지고 있을까? 어찌하여 이 우두머리를 지고 계실까? 이분들이요. 그죠? 그런데 자, 어떤 양반들이 계시느냐? 용띠, 뱀띠. <laughs> 용띠, 뱀띠. 자, 내 사주에 어쨌든 월에 있든 일에 있든 시에 있든 용뱀이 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는 오리지널 괴강살. 용띠들도 괴강살, 뱀띠들도 괴강살입니다. 이 괴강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뭐냐 하면 남의 지배를 받는 거를 조금 많이 싫어하는 사람. 그래서 곧 죽어도 우두머리가 되죠. 유일하게 속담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뱀머리가 될지언정 용꼬리는 안 한다. 옛날 어른들이 다 이렇게 베이스 다 깔아놓으셨죠. 그래서 어차피 인간 세상에 지상에 긴 짐승이 뱀이고 저 위에 계시는 저기 긴 분이 또 이 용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두 존재만이 유일하게 뱀꼬리나 용꼬리나 그러니까 괴강살을 들고 있습니다. 이 괴강살을 들고 있는 사람들은 뭐냐면 소유욕이 대단하고요. 그리고 조금 카리스마적인 어떤 이런 기운들이 참 많습니다. 요 사람들이요. 그런데다가 요 사람들이 또 뭐가 좋으냐? 언변이 참 좋다. 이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뱀띠 이런 이 성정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요. 본인들 자체가 어떤 부분 화술로서 풀어가는 어떤 업을 가지게 돼 있다. 만약에 이 사람들이 번역을 해도 이 사람들은 그 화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괴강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오히려 자기 자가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다. 사업가들이 많았다. 그래서 선생을 한다라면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풀어가느냐. 요 사람들은 만약에 학교에 선생을 한다, 어떤 가르치는 업을 한다, 그렇게 된다라면 요 사람들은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교장, 교관까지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주를 가지고 있다. 설령 용띠를 가지고 있고 이 사람이 만약에 3월달에 그러면 음력 3월달 용달에 태어났는데 시가 또 뭐 용날이다 이렇게 된다. 이 사람은 완벽한 괴강살을 가지고 있겠죠. 이렇게 가지고 계시는 양반을 옛날에 봤는데 이분이 스님 하던데 제가 알기로는요. 그러니까 너무 강한 기운에 또 눌리는 거죠. 그래서 이 괴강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조금 친구나 교우관계에서도 보면 양에 차지 않는다, 이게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사주를 가지고 용띠인데 4월달이다, 뭐 뱀띠인데 뭐 3월달이다, 뭐 이렇게 되는 경우겠죠. 이런 괴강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돼 있느냐, 정말 내가 난닥인다는 집에 계시면은 이거 정말 참으로 위대하신 분들이 돼 계시겠네요. 그죠? 그래서 너무 잘난 집에서 만약 이런 자손들이 계시면 자손을 적당히 꺾어주는 것도 좋을 듯하다라고 보시는 거거든요. 괴강이 있는 양반들은 어떤 공부를 한다 그래도 여러 사람과 같이 공부하는 거 싫어합니다. 음식을 먹는다 그래도 자기가 이렇게 독상을 받는 거를 좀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남에게 대접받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남이 나를 우습게 여기거나 남이 나를 밑으로 살짝 보는 거, 그거 좀 못 견뎌 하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모임이 있던 어떤 거기에서 리더격으로 조금 끌고 갈라 하시는 분들, 요게 또 괴강살이 있으신 분들은 요렇게 가고요. 요 양반들은 또 내가 좀 이렇게 여유가 돌아가든 어떻든 내가 먼저 좀 계산을 하려고 하는 이런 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어떤 상대로 의해서 내가 눌려서 대접을 못 받는다, 내가 그런데 2인자 아닌 2인자처럼 뒤로 좀 물러가는 경우들이 이렇게 생긴다 하시면 이분들은 어떻게 하시느냐, 그 사람을 정리합니다. 요게 괴강살이에요. 그래서 괴강살은 조금만 유의했으면 좋겠다, 저는 그래 보거든요. 어찌 보면은 이 사람들이 스스로를 너무 많이 리더격 1등자리, 세상에는 우리가 뭐 그러잖아요. 젓가락 만드는 사람이 있으면은 또 집을 만드는 사람이 있는데, 이 양반들은 작든 크든 이렇게 작더라도 내가 회사 내업을 해야 되는, 자가를 해야 되는, 사업을 해야 되는, 그리고 학교에 공부를 하면 1위를 가야 되는, 좋은 데에 누가 여행을 갔으면 나도 가야 되는, 이런 게 전부 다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다 보니까 이런 자손들을 끌어가려면 부모가 좀 많이 힘들다라고 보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엄마나 아빠들이 이렇게 보실 때 만약에 이 아이가 용띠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그냥 직장생활만 하고 있다 그러면 사주가 중간에 꺾어졌다라고 표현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괴강살을 가지고 있는 요 사람들은, 괴강살이 있는 요 사람들이 보면 화개살과 같이 비슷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용띠인데 뭐 우리가 뭐 양띠가 있다든지 양달이 있다, 음력 6월이 있다. 그래서 화개살하고 괴강살하고 같이 보는 것도 우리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일단 1차적으로 용이나 뱀 자체가 이렇게 먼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늘 주위에 많은 사람은 있으나 그 사람 주위에 실질적으로 그 사람과 내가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내가 어떤 사람 밑에 소속으로 들어가는 게 사실은 싫습니다. 그랬는데 그게 싫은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있으면 이 사람들은 상대를 조금 누르려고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어느 정도 조금 자기의 사업체가 큰 사람이 회사에 그 사람이 사장인데 이 사람이 뱀띠고 그런데 그 직원이 있는데 그 직원이 용띠다. 요렇게 둘이 만나면 일시적으로는 나하고 합의가 있어 보이죠. 왜? 내가 보는 이 사업의 아이템이나 밑에 직원인 이 사람의 아이템이 비슷해지거든요. 왜 비슷해지느냐? 둘 다 괴강살이 있으니까 앞으로 추진해 나아가는 거나 1위의 존재들을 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시점이 되면 요 뱀띠 사장은 용띠의 상무든 전무든 부장이든 부담스럽게 돼 있어요. 왜? 이 사람이 내가 보는 방향과 똑같이 보게 돼 있습니다. 아마 그 대표적으로 우리가 저기 어디야 삼국지를 보면 조조가 계륵이라는 말씀 아시죠? 먹자니 먹을 게 없고 버리자니 아깝고, 요게 바로 계륵의 위치에 놓여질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뱀띠 사장과 용띠가 이렇게 만나면 똑같은 방향. 그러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돼? 토사구팽. 내가 버려지는 자리가 되는 게 또 요 괴강살의 사주입니다. 이거는 내가 이렇게 보셔서 우리가 만약에 오너의 입장에서 어떤 사람을 이렇게 부린다 둔다라고 할 때는요, 만약에 이 뱀띠하고 용띠하고 이렇게 만난다, 요 사람들 끝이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요거를 알고 내 밑에 사람을 서로 하시는 게 낫다. 왜? 이 사람들은 만약에 하나의 어떤 사업장이나 어떤 부분을 볼 때 하나를 일러주면 두 개를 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당신이 보는 거를 이 사람이 똑같이 본다는 거예요. 조조가 오죽하면 이래서 이 사람을 죽였겠습니까? 그거는 뭐냐? 내가 이 인간을 보니까 나는 지금 퇴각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조의 생각을 읽어냈다는 이유로 이렇게 이 사람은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게 이렇게 읽어지는 사람은 똑같은 괴강살의 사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이렇다. 그래서 사업을 조금 더 확장해서 키운다 이랬을 때는 우선급에서 쓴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일시적으로 올려도 나에게 타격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 이렇게 보셔야 되고, 만약에 친구 간에도 우리가 뭐 뱀띠하고 용띠하고 차이가 뭐 얼마 안 나니까 친구들 되는 경기도 좀 있거든요. 이렇게 둘이 만나면요, 서로 1등이 돼야 돼요. 서로 1등이 되다 보니까 어느 한 사람이 나중에 밑에서 보좌 아닌 보좌를 했다. 나중에 요 사람이 뒤통수 때리러 옵니다. 그래서 요 관계들도 잘 유지하셨으면 좋겠다 보시고요. 만약에 집안에 아버지가 뱀띠고 딸이 용띠다. 아니면 그래 하나만 가자, 그냥 비유를. 그래 아버지가 뱀띠고 딸이 용띠다. 요렇게 되면 요 두 양반들이 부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묘하게 부딪힙니다. 이게 묘하게. 왜? 둘 다 우두머리기 때문에요. 단지 띠의 근성으로 그냥 아버지가 되고 딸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부가 이런 경우가 된다. 이래 되면 네가 이길래 내가 이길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부부가 되면 쉼없이 끊임없이 남자는 남자대로 부인이 인정을 안 해주니까 밖에서 여자를 찾게 돼 있고, 여자는 여자대로 남자를 보면서 화가 나게 돼 있고, 요거거든요. 괴강살은 그냥 쉽게 우리가 우습게 넘기지 맙시다. 정말 저는 이렇게 해서 사업장이 이렇게 넘어가는 사람들도 만나 배웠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상대를 그냥 존중하세요. 존중을 하시고, 아, 내가 보는 거 이 사람이 보고 있다. 그리고 나의 속내를 이 사람이 빨리 알 수 있다. 내가 사업을 확장을 하든 뭐를 확장을 하든 연구를 확장을 하든 발표를 하든 내가 하고 있는 거, 내가 보고 있는 거, 내가 듣고 있는 거 이 사람 똑같이 하고 있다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그게 아닐 바에는 뒤통수 많습니다. 그러니까 뱀하고 용하고 저거들이 싸울 때 뱀띠 용띠 우리는 아니니까 저거끼리 싸우라고 <laughs> 내비두시고, 뱀띠 용띠 어쨌든 이분들은 괴강살. 우두머리 말고 그 밑에 가도 좀 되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뱀꼬리도 괜찮아요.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